그 다음에 이해된, 잘 학습된 role이 behavior로 전환되는 단계. 네, 여기가 이제 진짜 성장의 moment고 다양한 정말 상당한 불일치들이 일어나는 순간이에요. 그래서 intention, 우리는 자신에 대해서는 정보가 되게 많죠. Intention을 하면서 and behavior까지. 그런데 그 많은 정보 중에서 자신한테 유리한 정보 기준으로 자기 행동을 생각하고요. 타인에 대해서는 어떡하죠? 적은 정보 중에서도 예, 적은 정보를 갖고 엄격한 잣대를 갖고 들이댑니다. 그죠? 예, 이게 다 인지상정이고 자기 중심성이죠. 그래서 이분은 예, 어떤 비대칭성, 이 정보 비대칭성, 자기 중심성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, 어떻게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는가가 코칭 포인트들이 거기서 나와요. 이게 오늘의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. 그래서 스킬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밑에 우리를 작동하는 operating system이 있다. 오에스가 최신 버전이 아니면 큰 프로그램을 돌리면 구동이 잘 안 돼요. 그죠? 그래서 operating system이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되지 않으면 이 커진 역할과 책임과 구동이 안 돼요. 그래서 이 리더십 서클이라는 거에서는 두 가지 마음의 구조로부터 시작을 해요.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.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리더는 일은 잘하는데 좀 성숙하지 못한 behavior가 있어. 성숙, 미성숙. 이건 그냥 우리 일반 용어고요. 이걸 경영학적으로 바꾸면 바로 reactive하냐, 얼마나 creative하냐. Creative는 뭐예요? 아, 우리가 상태가 좋을 때는 어떠신가요? 우리 좀 왔다 갔다 하지 않나요? 아, 내가 좀 희생을 하더라도 우리 회사를 위해서 내가 헌신해야지. 그리고 막 가슴이 웅장해지고 <laughs> 뭐 세계 평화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회사 좋은 일에, 의미 있는 일에 내가 쓰이고 싶다. 힘들어도 이런 마음이 있다가도 또 순식간에 뭐 인정을 받지 못했거나 누가 나한테 뭐 싫은 소리를 했다거나 이러면 또 삐지죠. 뭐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그러면서 나 그냥 책임질 일 안 할 거야. 그냥 나만 잘 살 거야. 아, 나만 손해보지 않으면 돼. 나는 되게 작은 마음으로 가게. 이 물론 이렇게 움직여도 효과가 나오기도 하지만 한계가 있다. 네, 뭐 코스트가 발생한다. 그래서 뭔가 미래 자원을 땡겨 쓰는 것기도 하고요. 그래서 여기서 어떤 용어가 나왔냐면 liability라는 용어. 예, 부채가. 예를 들어 push하고 성과를 막 냈어요. 냈지만 사실은 겉으로는 성과지만 신뢰 자본을 내가 땡겼었다거나 예? 관계가 안 좋아졌다거나 뭐 번아웃의 예, 시그널이 나온다든가 해서 어, 한계가 있는 예, 코스트가 발생하는 이런 개념이에요. 그래서 scaling up 한다는 부분. 이 포럼의 제목이 바로 Scaling Up 이라고 한 것도 이제 의식의 수준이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 있고, 신수정님이 말씀해 주신 리더 지위와 포지션과 역할에 따라서 capability, 용량과 역량이 업그레이드, dimension이라고 표현하시죠. Dimension이 올라가야, 차원이 올라가야 된다. 그걸 말씀하고 이, 이 포럼. 재밌는 거는 여기 이분들은 분야 지식, 자기 분야에서의 전문성이 강점으로 등장해요. Reactive한 분들은 물론 다른 리더십 스킬도 있지만 분야 전문성으로 리딩하는 부분이 크다라는 게 나, 나왔고요. 근데 이걸 보니까 creative한 리더들도 이것도 웬만큼 다 잘하세요. 그죠? 오히려 더 많이 할 정도로.
그래서 이 reactive 하신 오에스를 가지신 리더들의 강점을 쫙 보니 그 강점들은 다른 사람도 다 잘하는 강점이더라. 그러니까 그리 특별한 차별적인 강점이라 말할 수 없는, 그래서 비차별적인 강점을 갖고 한다. 누구나 다 잘하는 것 같고 리딩을 하더라. 수직적 개발과 수평적 개발이 씨실과 날실로 이렇게 되면서 우리 리더는 성장하고 개발된다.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